맨날 쉬는 날은 자전거만 탈 줄 알았지.
그니까. 아, 저기 동물원 속에 있다. 내가 이 나이 먹고 아빠랑 <laughs> 놀이동산도 아니고 <laughs> 동물원을 오다니.
동심으로 돌아가 봐.
그래. 응.
수달 자겠지. 낮인데.
자겠지. 오늘 수당 기당 예상 시간 오후 두 시.
어우, 두 시.
<laughs>
<laughs> 안녕, 하수달. 오후 두 시까지 있어야 수달 얼굴 보는구나.
캥거루가 아니라 왈라루.
캥거루 까잖아. 야, 미어캣이 상당히 작구나.
그러게. 한 팔꿈치 정도 올까?
난 쟤네 두 배는 되는 줄 알았더니.
아이, 그러면 소형동물이 아니지.
아, 이 왈라비하고 같이 노는데 쟤네는 저 뒤에가 있네.
그러게.
희한하게 생겼네, 쟤네.
쟤네 이름이 뭘까? 왈라비밖에 안 적혀 있었는데, 그치? 귀엽게 생겼다.
예, 너는 뭐가 어디 있니?
히말라야 원숭이.
원숭이 자나 보다.
저 있다, 저 있다.
저기 위에 한 마리 있네. 여기도 한 마리 있네. 야! 원숭이 배꼽은 빨개.
왜 놀려?
곰이다.
어디?
저 있잖아.
아, 저 검은 거?
어.
<laughs>
<laughs>
난 뭔가 비닐봉지 막 이런 건 줄. 잔다. 한 마리.
아니, 세상 모르고 자네.
두 마리? 두 마리 있, 있는 거 같지?
아, 어, 이쪽에 한 마리, 저쪽에 한 마리 있네.
아, 곰똥. <laughs>
세 마리네.
아, 세 마리네?
여기, 여기. 아, 얘는, 얘는 죽은 놈 같이 자냐? <laughs> 야, 야, 너 밤새 술 먹었지?
저거 숙취인데? 저거 베개인데?
<laughs>
저거 나무 토막. <laughs>
근데 다리 걸고 자잖아, 나무토막에.
그니까. 아니, 지금 셋이서 놀았어, 지금. 어젯밤에. <laughs> 어, 지금 세상 모르게 골아 떨어진 거야, 지금.
파티했어?
한, 한 놈은 나무에 걸려있고, 한 놈은 저기 엎어서 자고 있고, 얘는 이제 쓸어, 널브러져 있고.
널브러져 있고. <laughs>
딱 그거네. 아니, 살아있긴 한가 봐. 바로 <laughs> 움직이긴 해.
햇빛이 눈부신가 보네.
그니까, 팔로 딱 가리고 아주 그냥 쿨쿨 자는데?
어.
넵투나 그냥 말라뮤트 같아.
응. 큰 개.
말라뮤트 허스키 이런 애들 같아, 그지?
응. 좀 애가 작아. 아우 하면은 하울링 같이 해주나?
제, 제가 아우야?
<laughs> 응.
네 동생이야?
응. 근데 생각보다 겁나 크다. 한 골반까지는 올 것 같아.
아빠는 생각보다 작아 보이는데?
더 클 줄 알았어? 근데 한국 늑대가 조금 체구가 작은 편이라고 들었긴 해.
어, 다른 늑대들은 더 큰 걸로 아는데 저 한 두 배 가까이 되는 것 같던데. 이호! 어우, 대답하는데?
아우. 오, 똑똑한데. 아니, 코도 숨쉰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이호!
젤리!
이호 이뻐.
발바닥 젤리!
<laughs> 저기 젤리로 보여? <laughs> 호떡이다, 호떡. 개떡.
이호야. 이호? 아니, 크긴 하다. 얜 덤벼 볼만도 못하겠어.
아유, 산에서 얘만 되면 바로 그냥 깨갱이지.
<laughs> 이호?
근데 왜 이렇게 귀여운 짓을 해?
그니까. 고양이과. 역시 고양이과.
고양이 같지는 않아.
<laughs> 고양이과.
무서워. <laughs>
어흥. 옳지. 어흥. 겁도 없이. 오.
주로 겁이 없구나, 애들이.
진짜 자연방사상 아니야, 이거? <laughs>
<laughs> 겁도 없어, 쟤.
그래, 겁이 없어.
깡총깡총. 아가야, 청설모 있다. 저 봐, 저.
생각보다 스로스리가 크다? 난 좀 작을 줄 알았는데.
그래, 생각보다 큰데?
고양이보단 크고,
아까 고양이하고 늑대하고 중간쯤 되는 것 같다.
응.
혼자 산대?
해, 햇빛이 따뜻하나 보다. 저거 봐, 귀 뒤쪽으로 가 있는 거.
슬아야, 순이야.
아, 쓰라랑 송이 아니라니까. 이름 모른다니까.
봐봐, 아까 내가 슬아야 그랬잖아. 진짜 슬아 있잖아. 터줏대감이네. 여자네. 까칠까칠 알밤이, 토리, 여자, 순둥둥둥 시안이. 아까 밑에 누워있는 애가 시안이 같아.
어, 그리고 위에 있던 애가 유라 같아.
어, 위에 있던 애가 유라 같은데 어리버리하게는 안 생겼던데.
그냥 다른 거 아닐까? <laughs>
동물도 보고 운동도 하고.
동물원은 못 가겠다.
자전거 타자 그러면 시즌 오프라고 그랬으니까 동물원이라도 부자래야 좋아하지.
그치. 바람아.
바람아,
아, 한 번은 해주지 두 번은 안 해주나 봐.
바람아, 아까 대답하더니 바람아 대답할까 말까 하는 거지 너 지금 자존심상.
<laughs>
바람아,
어우.
바람아, 그렇지. 아이뻐. 어흥, 바람아, 바람아, 오,
왜? 어, 돌아누웠어.
바람아.
아, 그만 불러.
<laughs> 사냥 안 멋져? 없어.
사냥 맞죠? 사냥 출몰지역 청주. <laughs> 누가 써놓은 거야? 사냥이라고 들어있네.
여자분은 추모관에 들어오셨습니다. 청주동물원에 살다간 동물들. 먹보, 직지, 버찌, 표돌이. 와, 많이 죽었네 애들이.
몇 냥으로 이름이 아빠가 있어. 엄마도 있어. 아, 아빠랑 엄마도 있어.
별이도 있고.
맨날 싸우나? 격리됐어.
뿔 큰 거 보니까 수컷인가 본데.
아, 여기 세 마리밖에 없네. 그럼 저기 두 마리, 여기 세 마리 합쳐서 다섯 마리인가 보다.
그러게, 격리돼서 얘가.
얘는 이 둘이 친하네.
응.
가자, 가보자.
쟨 좀 my way인데.
얘는 형제인가 보네.
얘네가 쟤네래. <laughs> 스라손이래.
슬아야.
아, 손이 아니었나? 슬아였나?
서, 슬아였어. 슬아야.
가자, 가보자.
여긴 없는 듯?
손이야.
손이도 없었어. 손이는 아예 없었어.
흰공작.
와, 저 참새 간땡이 부었네. 막, <laughs> 막, 막 슉슉 날아다녀, 철장 사이를. <laughs> 되게 공작밭 다 뺏어먹고 지금 가는 거야?
<laughs>
순둥이들이네. 밥도 뺏기고.
아, 얘는 파란 애고 얘는 회녹색.
<laughs> 내가 몸을 흔드니까 갸웃갸웃 하는데? 귀여워라.
근데 저 털이 햇볕 받는 거에 따라 색깔이 변하네.
네, 이쁘다.
맹.
사냥아. 자연에 있으면 경계심이 워낙 강한 애들이라는데.
사냥도 매하고 오나? 얘가 히말라야 타야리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히말라야에 사는 산양이야, 결론은 얘네는.
그니까.
저쪽에 이
<laughs> 귀여워. 누구야? 이러니까 네, 나 갈게요. 이러고 열심히 뛰어간다.
시내에서는 애기들 보기가 정말 힘든데 여기는 애기들 천지야. 여기 뭐게 산수유 열매.
음. 응.
산수유 열매 따먹느라고
정신이 없어, 참새들이.
참새들이.
뽁짝뽁짝해 아주 그냥.
여기 못 들어가네.
응. 야, 막아놨다니까.
붉은 여우면 한국 여우인데
한국 영어지?
소화도 시킬 겸 동물원 한 바퀴 도는 것도 좋은데.
응. 나쁘지 않지?
<laughs> 빨간 말, 얼룩말, 더부룩한 말.
아, 한이와 동백이가 함께 산 이유.
음, 얼룩말이 한이고 미니말이 동백이, 붉은 갈색이 향미.
너무 찌질하다. 응. 얼룩말은 친구 없으면은 외롭대.
그래가지고 쟤네 셋이 같이 사는겨.
응.
외로우면은 뭐 다 친구 될 수 있는 거야.
아예 색깔 다르다고 친구 못해?
이쁘네. 토깽이, 양양이.
스물, 스물다섯 먹은 얼라가 어딨어?
스물다섯 먹었다고 올라왔냐?
앞글자 빼? 다섯 살이야.
아, 얘네 진짜 귀엽다. 예.
안녕. 아, 밥 먹는다.
얘 뭐 먹는 거야?
뭘까? 귤? 귀여워. 꼬리가 여기까지 있어.
최우수? <laughs> 독수리 날아가는 거야, 저 맨 위에?
뭐 맨 위에? 아, 그러네. 수리부엉이 아니야?
지금 부엉이 귀가 있어야 되는데 귀 없잖아.
부엉이일 수도 있지.
음, 그럴 수도 있겠지.
색깔이 그런걸.
저 안에 들어가 있을 건데.
저 상자?
어.
강제기상.
안녕하, 수달. 우리는 엄마, 아들, 딸 세 가족이야. 우리 이름은 명함이, 무심이, 미호.
세 마리요.
야, 그거 먹으면 춥지 않겠냐?
오늘 수달 기상 예상시간 오후 두 시. 지금은 열두 시라서 두 시간 못 기다려.
저기는 뭐, 못 봤다. 앵무새 영상의학동 두루미 쪽은 못 봤어.
거기 못 들어가게 해놨었잖아.
못 들어, 어, 못 들어가게 해놨으니까. 다 보긴 했다?
다 봤으면 됐지 뭐.
응. 가자.
가자. 고릴라는 없는데 왜 고릴라가 여기 있어?
없으니까 있지.
진짜 고릴라 발이 원래 이만해? 손발이?
설마.
와.